촬영 중간에 저희 또 PD님께서 갑자기 빙의 때문에 이제 큰 사고가 한번 있었죠. 저희 법당 안에서.
앉아, 그냥 그대로 앉아, 그대로. 그대로 앉아, 앉아, 앉아.
천안 차암동에서 법사를 하고 있는 도술장군 똘이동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길을 걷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운동선수도 했었고, 그리고 신을 모시기 전에는 엔지니어를 했었어요.
평범한 일상을 살고 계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힘들어지셨다고.
네. 이제 엔지니어를 하다가 이제 개인 사업을 하게 되면서 돈도 많이 벌고 많이 까먹기도 했는데, 내림받기 전으로 생각하면 통장에 한 10만 원? 그게 10만 원도 안 되는 돈이 있었죠, 진짜로. 네. 9만 얼마 정도 있었는데 그렇게까지 내가 힘들어질 거라고 상상을 못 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렇게까지 내려오고 나니까 아, 내가 이렇게 되나 보다, 저렇게 되나 보다, 안 좋은 생각을 하기 시작했죠. 네.
어떤 점이 가장 힘들었나요?
한 달 사이에 그 친한 형, 친한 후배, 또 되게 굉장히 친했던 사장님, 그런 분들한테 돈을 빌려주면 안 갚고, 같은 업종이다 보니까 서로 하고 싶어서 이제 뒤통수를 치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그게 한 달 사이에 오다 보니까 와, 이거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공황장애가 많이 왔고, 진짜로 집에서 막 1, 2년 동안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남들 눈도 못 쳐다볼 정도로 그렇게 되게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 시기에 그 신점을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셨는데 어떤 계기로 그런 마음이?
설비를 조립하고 있을 때예요. 조립하고 있다가 점심 먹고 반쯤 들어 누워서, 의자에서 반쯤 들어 누워서 가만히 있다가 그냥 정말 문득 그냥 아, 신점을 보고 싶다, 신점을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죠. 그러고서 이제 검색을 해봤는데 집 주변에 있나 라고 찾아봤는데 그게 이제 처음 혜인신녀님한테 제가 보게 됐죠.
신당을 처음 찾아갔을 때 어떤 말씀을 들으셨나요?
사실 얘기는 듣지는 않았어요. 처음에는 가자마자 그냥 점사를 보기 전에 이제 준비를 좀 하고 있었는데, 그때 기도 갔다 온 터라 분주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기다리는 한 2분 동안 가만히 앉아 있다가 진짜 그 이후로 한 30분, 한 40분을 그냥 앉아서 계속 울었어요. 그냥 눈물만 나왔고 아무 그런 거 없이 그냥 계속 눈물만 흘렸어요. 계속 그냥.
저는 원래 운동하던 놈이라서 눈물을 흘리는 거를 안 배웠거든요. 흘리면 엄청 혼났었기 때문에. 그래서 꼭 참는 법을 배웠는데 그때는 통제가 안 되더라고요. 진짜 많이 울었어요. 네.
처음 찾아갔을 때부터 내림굿을 받으라고 했나요?
아니요. 전혀 그런 얘기 하시지 않았어요. 전혀 그렇게 얘기 안 하셨고, 처음에는 그냥 그랬어요. 저한테. 그냥 얼마나 많이 힘들었니? 고생 정말 많았다. 그러니까 마음에 맺힌 거 많이 그냥 목 놓아 울기라도 했더라면 좀 마음이라도 편했을 텐데, 가끔 그 생각하면 눈물이 좀 날 정도인데, 그냥 물에 빠진 사람처럼 뭐 하나 잡을 곳 없고 누구 하나 도움 하나 없는 그런 곳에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냈니? 라는 그 말씀에 진짜 많이 울었죠. 그리고 나서 제가 좀 진정이 된 다음에 그때 이야기를 하셨어요. 혜인신녀님 눈빛이 좀 바뀌시면서 신가물인데? 라는 목소리를 처음 들었어요. 그게 이제 할머니 목소리였던 건데 처음 들었어요, 그때. 너는 신가물이야. 그리고 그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그 정도만 알면 돼 라고 하면서 어머니가 그냥 넌지시 신 받을 껴! 이렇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얘기하셨는데, 사실 이런 쪽을 아예 몰랐던 터라서 겁이 조금 났었거든요. 그러면 어머니 제가 일주일만 고민해 보겠습니다 라고 하고, 예, 일주일 동안 거의 생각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앉아서, 침대에 앉아서 진짜 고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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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보고, 진짜 이 길이 맞는지, 그 길이 맞다면 저한테 흔히 얘기하는 메시지라도 좀 한번 주실 수 없는지, 그런 생각으로 한 일주일 동안 고민을 했죠. 그러다가 마지막 날 방울을 건네받는 꿈을 꾸게 되고 받게 된 거죠.
지금은 어떤 신령님들을 모시고 계신가요?
다들 다 비슷하시겠지만 우리 또리동자님 <laughs> 저쪽에 또리동자님 계시고, 우리 대신할머니 계시고, 천신할머니 계시고, 산신할아버지 계시고, 저는 이제 군웅장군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근데 그 군웅장군님께서 저쪽 오른쪽 위에 보면은 이제 글문으로 따로 모셔놨는데, 관성제군님께 합의받고 내려오신 군웅장군님이시거든요. 그분을 모시고 있죠.
법사님께 개인적으로 좀 큰 영향을 주시는 신령님은 누구신가요?
근래에 가장 원력을 많이 주시고 느낌적으로도 되게 많은 힘을 주시는 분이 계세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저는 분명히 저희 동자님이요 라고 얘기했었거든요. 바뀌었어요, 며칠 전에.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도 그렇고 좀 바뀐 게 저희 아까 말씀드렸던 군웅장군님, 요 분이시죠.
법사님의 특화 점사는 무엇인가요?
특화 점사라 그러면 뭐 몸에 빙의가 있으신 분들이랑 빙의에 대한 병을 앓고 계신 분들을 잘 찾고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집어내는 타입인 것 같아요. 그런 분들만 오고 <laughs> 계시고요. 네.
실제로 그 사람을 치유해본 경험도 있으시다고 들었는데 기억에 남는 사례가 있으신가요?
촬영 중간에 저희 또 PD님께서 갑자기 빙의 때문에 이제 큰 사고가 한번 있었죠. 저희 법당 안에서.
앉아, 그냥 그대로 앉아, 그대로.
그대로 앉아, 앉아, 앉아.
저희 장군님께서 이제 분명히 혼을 내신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분명히 그분에 대한 그 직접적인 퇴마를 좀 했어요. 그러고 나서 뭐 전반적으로 피디님께서 느끼셨을 테니까 그거는 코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이번이 두 번째 촬영이었거든요. 첫 번째 촬영 때 갑자기 막 식은땀이 나고 아파가지고 잠깐만 끊고 갈게요 라고 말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앞으로 넘어졌어요. 이상하게 제가 보살님들이나 법사님들 촬영할 때마다 아팠었거든요, 몸이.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저희 집이랑 연관이 돼 있더라고요. 저희 집안에 무당분이 계셨는데 안 모셔가지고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그때 법사님이 제 몸에다가 이렇게 그 신장 칼인가? 그거를 가져다 대시면서 이렇게 나가라고 하시니까 좀 이따가 많이 나아졌어요. 진짜 저는 이런 거 믿지도 않고 이런 게 처음이라 가지고 너무 무서웠는데 법사님 덕에 그때 정신을 좀 차렸던 것 같아요.
그 신내림을 받기 전과 후에 삶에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어떤 건가요?
달라진 점은 일단 제가 공황장애라고 했잖아요. 너무 힘들고 너무 막 미칠 것 같아도 이 악물고 참았거든요, 진짜로. 막 잇몸이 다 막 터져갖고 피 나올 정도로 막 참 그렇게 참았었는데, 내림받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그 미남당 선생님은 얼굴도 못 쳐다봤었어요. 눈도 못 쳐다봤었어요. 근데 내림받고 나서 그런 게 좀 완화가 되고 눈을 뻔히 쳐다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게 이제 고쳐지지 않았나 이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기억에 남는 신도분이 있으시다면 어떤 분이셨나요?
제 지인이에요. 지인이고 저랑 몇 살 차이 안 나는 오래된 지인인데, 부모님 중에 아버님께서 암 말기세요. 정말 얼마 남지 않으셨는데 아프신 것도 모르고 사셨었으니까 가족들한테도 많이 고통을 주시기도 하셨고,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 친구를 그 이야기로 대화는 많이 하지 못했지만 제가 신령님 모시고 나서는 위로 아닌 위로를 정말 많이 해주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괜찮아, 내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 괜찮아, 암이 낫게 해줄게, 뭐 이렇게 제가 허무맹랑한 소리를 한 건 아니고, 뭐 심적으로 뭐 정신적으로 뭐 여기저기 뭐 하여튼 오만 잡생각이 많았던 친구라 정신을 하나로 잡아줬던 것 같아요. 그 중심을 잡아주기도 했고 그 부분에서 도움이 확실히 되지 않았나 이 생각을 좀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친구 가장 생각이 많이 나요. 정신적인 멘토를 <laughs> 해주다 보니까 생각이 정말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 내림굿 당시 가장 잊지 못할 장면이 있으시다면 어떤 것이 있나요?
저희 어머니하고 대사님 원력을 받아서 저는 입이 트이고 그리고 신령님 온전히 모실 수 있었는데, 그 신내림 하는 이제 주변 신도분들께서 오셔가지고 다들 그런 얘기 하셨었어요. 와, 이거는 100억 줘도 아깝지 않은 굿이다라고 하셨거든요. 저는 진짜 100억에 관한 그 값어치를 하는 굿을 했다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그 안타까운 분들이 찾아오면 뭐 어떻게 어떤 말씀을 해주실 건지.
그 안타까운 분들이 오시게 되면 대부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빙의라든지 빙의에 대한 고통을 혹은 병을 앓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가장 먼저 하는 얘기는 저는 그겁니다. 괜찮아. 괜찮아요. 내가 도와줄 수 있어. 그게 가장 먼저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하는 가장 먼저 하는 얘기는 괜찮아 입니다. 일단은 이런 말을 먼저 하고 싶네요. 저희가 법사이자 무당이자 이제 무속인인데 겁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사실 사람을 도와주는 분들이지, 그리고 살려드리는 분들이지 돈만 밝히는 뭐 그런 사람들은 전혀 아니거든요. 사람을 살리고자 굿을 하고 사람을 살리고자 점사도 봐주고 그분들의 아픔을 위로할 수 있는 그런 신당이기 때문에 믿음을 가지고 오셨으면 더 좋겠어요. 그래야 점사도 더 잘 나오고 그분들의 아픈 부분 하나하나 더 찾아볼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진짜로 저희한테 믿음을 좀 갖고 오시고 의지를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